자, 안녕하십니까, 손프로입니다. 오늘 이 씨이랩 같이 살펴볼 텐데 지금 상한가를 달성을 했어요. 근데 그 이유에 대해서 우리가 확인을 하고 다음 매매를 준비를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이 씨이랩 우리가 반드시 잡아봐야 되는 종목인데 그 이유에 대해서 일단 말씀을 드리면, 자, 지금 AI 관련주들 굉장히 큰 시세를 주고 있어요. 코난 테크놀로지 일 순위로 올라가고 있고, 이 에이아이만 엮이면 지금 주가가 급등이 나오고 있는데 씨이랩은 실질적인 AI 관련주라는 겁니다. 자, 기업 기호를 한번 보실게요. 지금 새로운 데이터 시대를 맞이하여 글로벌 기술을 목표로 대용량 데이터 처리 기술을 내재화하여 이 미래 성장 동력을 확보하는 데 주력을 하였고요. 이 국내 최초로 이 영상 데이터의 전처리를 통해서 영상 데이터를 초고속으로 분석할 수 있는 기술 근간을 마련을, 마련을 했고요. 예, 보시면 이 AI 빅데이터 처리 기반 기술과 이 AI 솔루션을 토대로 대용량 영상 데이터 초고속으로 분석할 수 있는 이 AI 플랫폼 사업을 진행하고 있다. 이렇게 그냥 떡하니 써 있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뭐랑 엮였냐면요, 예, 엔비디아랑 엮였다. 지금 엔비디아가 어, 챗 지피티 열풍의 최대 수혜주로 지금 월가 트레이더들이 당연 top pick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올해 지금 삼십 퍼센트 가까이 올랐어요. 당연히 에스앤피 종목 중에서도 돋보이는 상승폭을 보이고 있다. 이 챗 지피티, 즉 AI 관련해서 지금 주목을 받고 있는 이 엔비디아와 이 씨이랩이 무슨 관계냐라고 물어보신다면 엔비디아의 유일한 에스더블유 파트너, 그게 바로 씨이랩이라는 겁니다. 지금 이 데이터 기술력을 바탕으로 엔비디아 유일한 소프트웨어 파트너라는 거예요. 더군다나 이 씨이랩의 솔루션은 지금 케이티, 그리고 이 국방과학연구소, 한컴 디엠에스, 뭐 네이버 클라우드 등 공공 그리고 민간 기업에서도 AI 영상 분석 환경에서 지금 많이 쓰이고 있다. 즉 실질적인 AI 영상 관련주라 이겁니다. 엔비디아가 지금 미국에서 주목을 받고 있기 때문에 씨이랩이 당연히 유일한 소프트웨어, AI 소프트웨어 파트너로서 부각이 될 수밖에 없다 라는 거. 그리고 이 차트적으로 보더라도 지금 고점을 찍고 굉장히 오랜 기간 오랜 기간 하락을 했습니다. 이 기간 조정, 가격 조정을 다 받은 상태에서 바닥권에서 지금 거래량 터지면서 추세를 전환을 했다는 겁니다. 일 년선도 돌파를 해서 모든 이평선을 지금 돌파를 한 상태, 위에 매물대가 얼마 없다. 그만큼 상승 가능성이 쉽다는 겁니다. 상승을 하기가 너무나 쉽다. 세력들이 물량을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거래량 나오면서 한번 겁주고 다시 한번 상승 나오고 한번 기간 조정을 줬다가 서서히 올리더니 상단 부근 돌파를 하고 급등. 다음에 어떻게 될지 그냥 눈에 뻔히 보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반드시 잡아가셔야 되는 AI 관련주다. 엔비디아도 엮여있다 라는 거 알고 계셔야 되고요.
이 타점 제가 완벽하게 잡아놨습니다. 이 매수 타점부터 이 매도 타점까지 그냥 잡은 게 아니라 제가 이 차트 거래량, 분봉, 그리고 이 유통 비율까지 계산을 해서요. 이 씨이랩 오랜 기간 매집을 했다라고 했습니다. 이 매집 물량을 파악을 했어요. 이 세력의 물량을 파악을 하는 게 중요한데 이 세력 평단가를 구해놨다는 겁니다. 얼마에 매집을 했는지 이 평균 단가를 구해서 우리가 들어가야 되는 이 매수가, 자, 내일이나 오늘 오겠죠. 이 매수가 얼마 원 드릴 거고, 이 매도가죠. 목표가 얼마 원에서 정확히 가격을 말씀을 드릴 거고요. 이 타점과 더불어서 이 씨이랩, 이 기술력, 그리고 재료에 대해서 제가 기업 분석 다 해놨으니까요. 이것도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이거 제가 지금 자료로 만들어 놨는데 이거 잠깐 보여드릴게요. 자, 이게 제가 준비한 이 씨이랩 대응 전략입니다. 여러분들 가장 궁금해하실 이제 다음에 여러분들이 잡아야 되는 이 매수가, 그리고 이 매도가, 목표가까지 정확히 얼마 원 해서 가격을 말씀을 드릴 거예요. 매수가 얼마 원, 이 매도가, 목표가 얼마 원, 가격을 이 씨이랩 세력의 평단가를 바탕으로 잡아놨다는 거고, 여기서 여러분들 지금 매수나 또 물려 계신 분들 있으시면 추가 매수 가능한 구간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여러분들 안전하게 편안하게 매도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씨이랩 더 갈 수밖에 없는 이 ai 관련주다. 지금 에이아이가 지금 시장을 지배를 하고 있습니다. 반드시 매매에 들어가야 되는 종목이다. 엔비디아의 유일한 에스더블유, 이 소프트웨어 파트너 이 씨이랩 잡아가셔야 됩니다. 급등 나옵니다. 자, 그리고 이 기업 분석 자료가 뭐냐면 이 재료, 기술, 어떻게 세력들이 주가를 어, 활용해서 올려갈 것인지, 재료나 기술, 그리고 실적 전망에 대해서 어떻게 성장할 기업인지 다 적어놨습니다. 이거 꼭 한번 읽어보시고요. 제가 정말 열심히 만들었어요. 구독자분들 안에서는 제가 무료로 드릴 텐데 구독을 안 하셨다면 이제 구독과 좋아요 좀 필수적으로 눌러주세요. 제가 이 채널 키우기 위해서 이게 대응 전략도 보내드리고 영상도 찍어드리는 거니까 씨이랩 대응 전략 받고 싶으신 분들은 이제 구독, 좋아요 좀 필수적으로 눌러주시고 위에 번호로 요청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공일공 칠육칠구 구칠사일 번호로 이제 씨이랩이라고 이 세 글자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씨이랩이라고 이 세 글자 위에 번호로 이제 문자 지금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상한가가 아마 안 풀리겠지만 혹시나 모르기 때문에 이 매수가 여러분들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자, 씨이랩이라고 지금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그리고 혹시 이제 구독자분들 중에서 이 지금 수익이 잘 안 나오시는 분들, 혹은 지금 손실이 너무 커서 이제 손실 복구가 간절하신 분들 있으시면 저한테 좀 따로 요청을 주세요. 그러면 제가 도움을 드릴 텐데 어떻게 도움 드릴 거냐면 위에 나와 있듯이 지금 카톡방을 하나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구독자 몇몇 분들 이제 초대를 해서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는데 여기서 이제 단기 수익 종목을 정확히 타점을 잡아서 저점 매수에서 고점 매도 단기간에 수익률을 극대화시키고 있습니다. 이 수익률이 지금 너무 잘 나와서요. 전체 계좌 마이너스였던 분들이 대부분 플러스로 전환을 했습니다. 자, 그만큼 지금 수익이 잘 나오고 있는데 이 방에서 지금 여러분들 원하신다면 한 열 분 정도만 더 받을 예정이에요. 간절하신 열 분 정도 요청을 주시면 어, 보내드릴 겁니다. 이 링크, 카톡방 링크 보내드릴 거고요. 어, 지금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수익률이 어떻게 나는지. 자, 이 방에서는 여러분들께 단기 수익 종목 위주로 수익이 나실 수 있게끔 매수가, 매도가 타점 잡아드리고 있는데 이렇게 수익률 나고 있습니다. 물론 수익률도 중요한데 자, 무엇보다 중요한 게 제가 정확한 분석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이 타점을 제공하고 있다는 겁니다. 왜 이 종목을 들어가야 되고 왜 이 타점에 제가 들어가는지, 이 기업은 뭐하는 기업이고 이 재료는 무엇이고 왜 세력들이 이 종목을 올릴 수밖에 없는지에 대해서 제가 정확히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확신을 가지고 들어가실 수 있다는 거예요. 매수 매도에 참여를 하실 수 있다는 거고, 뭐 최근에 이렇게 수익 본 종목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너무나 많은데 대표적인 종목들만 좀 설명을 드릴게요. 최근에 뭐 이 레몽레인 있었어요. 재벌집 막내 아들 재료를 설명을 해드렸고 정확히 차트 분석, 기업 분석을 통해서 저점 매수, 고점 매도 들어가니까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먹고 나왔습니다. 뭐 덱스터도 마찬가지고 한 십이 퍼센트 정도 먹고 나왔고, 또 많아요. 뭐 웰크론한텍도 삼십 퍼센트 정도 먹고 나왔고, 뭐 흥구석유는 뭐 십일 퍼센트가량 먹고 나왔고. 근데 중요한 게 뭡니까? 정확한 분석을 통해서 들어간다는 거예요. 정확한 분석을 통해서 타점을 잡고 이 기업이 갈 수밖에 없다는 확신을 가지고 매매를 하실 수 있게끔 도와드린다는 겁니다. 태경 비케이도 수익을 받고 뭐 포바이포도 수익을 받고요. 이렇게 수익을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정말 간절하신 분만 저한테 요청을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런 식으로 제가 주식시장 주요 일정도 안내를 드림과 동시에 이 카톡방에서는 자, 지금 주, 구독자 몇몇 분만 지금 초대가 되어 있습니다. 몇몇 분만 초대가 되어 있는데 자, 여기서 어떻게 진행을 하고 있냐면 자, 실시간으로 물린 종목 상담도 도와드리고요. 이게 뭐냐면 여러분들 이제 손절, 홀딩 고민하시는 거 많더라고요. 자, 손절, 홀딩 이거 제가 분석을 통해서 또 방향성을 제시해드리고 이 기초부터 심화까지 제가 직접 만든 이 교육자료, 주식 교육자료를 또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는데 물론 이제 구독자분들 한해서만, 그러니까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이 방에 입장하고 싶으신 분들 정말 수익이 간절하고 이 계좌 회복이 간절하신 분들은 위에 번호로 이제 숫자 일 번 보내주시면 됩니다. 숫자 일 번 보내주시면 돼요. 문자로. 무엇보다 중요한 게 제가 여기서 여러분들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 있도록 종목 제공을 해드리는데 저점에서 잡아서 고점에 팔기 때문에, 즉 싸게 사서 비싸게 팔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손해 볼 일이 없다는 겁니다. 아까 분석 내용 보셔서 아시겠지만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매매할 수 있는 이런 타점을 공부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런 공부 자료도 드리는 거고, 여러분들이 이런 경험을 통해서 조금 수익을 쌓아 가셨으면 좋겠고, 여러분들이 지금 계좌 마이너스라면 플러스로 좀 전환을 시켜드리고 싶어요, 구독자분들. 그러니까 구독과 좋아요는 꼭 눌러주시고, 제가 한 열 분 정도만 더 받을 예정입니다. 열 분 정도만. 한 소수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열 분 정도 지금 정말 간절하시다, 간절하신 분만 입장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위에 번호로 숫자 일 번 보내주시면 되고, 자, 오늘 이제 알아본 종목도 제가 대응 자료 만들어 놨습니다. 이 대응 자료 꼭 받아가세요. 이거 대응 자료 문자 따로, 이거 하나 따로, 그리고 이거 소-, 숫자 일 번 카톡방 입장 숫자 일 번 따로 이렇게 문자 두 개 보내주셔야 돼요. 아시겠죠? 구독과 좋아요는 꼭 눌러주시고요. 제가 이거 채널 키우기 위해서 여러분들께 제공을 다 해드리는 겁니다. 백 퍼센트 무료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꼭 받아가시고, 정말 간절하시다 그럼 카톡방 입장까지 꼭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무기가 되어 드릴 테니까 저 믿고 한번 매매해보세요. 제가 가장 좋아하는 투자자의 명언 보면서 어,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집을 선택하는데 몇 달을 투자를 하지만 주식 종목 선정에는 몇 분도 쓰지 않는다. 주식도 부동산처럼 신중하게 투자를 해라. 분석 내용 보셨듯이 제가 얼마나 신중하게 투자하는지 보셨죠? 이렇게 투자를 해야 돼요. 그래야 손실 보지 않고 수익을 쌓아가실 수 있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제가 도와드릴 테니까 어렵다면 여러분들 편하게 요청을 주세요. 뭐 전화 주셔도 되고 문자로 뭐 종목 보내셔도 되고 종목 상담 해달라고 문자로 쪼르셔도 되니까 저한테 요청을 주세요. 속으로 삭히지 마시고, 아시겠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분들 오늘 고생 많으셨고 다음에 더 좋은 종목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